저기. 춥지 않아? 여기 있는 담요라도. 미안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지?
세이렌? 여기서 뭐해? 왜 이렇게 궁상맞게 쭈그리고 앉아있어?
아,
너 뭐 잘못했어? 누구한테 잘못했는데?
헨젤, 그레텔.
때렸어? 때린 건 아니야? 그럼 무슨 잘못을 했는데? 얼령이라도 썼어? 정말 얼령을 썼다고?
실수로.
뭐라고 하면서 썼길래 그래?
아,
괜찮으니까 말해봐.
움직이지 말라고.
어, 왜 그런 얼령을 썼는데? 이유 없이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야.
간지럽혀서 그만하게 하려고.
아, 진짜 이것들을.
그랬더니 무서워했어. 숨어서 안 나와.
먼저 장난쳐놓고 삐지기는. 아, 그렇게 신경 쓰이면 개들이 좋아하는 먹을 걸 들고 찾아가 보든가.
어?
사과든 위로든 뭐든 긴장을 풀게 하려면 일단 뭐든 먹여놓고 하는 게 최고야. 속이 따뜻해지면 마음이 그래도 좀 여유로워지니까. 일단 개들이 좋아하는 거라도 먹여봐. 그런 다음 다시 제대로 사과해.
사과를 받아줄까?
안 받아준다고 하면 안 하게?
그건 아니야.
잘 안 해. 사과는 네가 미안해서 하는 건데 다른 사람이 받아주고 말고가 뭐가 중요해? 진심을 다해 했는데 안 받아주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뭐. 아, 그리고 걔들이 또 그렇게 간지럽히면 다음부터는 말하지 말고 그냥 물거품으로 싸버려. 알겠어?
그럼 정말 다치는데.
됐고, 얼른 사과하러 가.
먹을 거. 갔나? 저기요.
갔다. 갔다. 갔어. 드디어 갔다. 죽는 줄 알았네. 평범한 니케인 줄 알았더니 지뢰였잖아. 헤레틱이라고 하면 알아서 도망갈 줄 알았는데. 이래서 안 하던 짓을 하면 안 돼. 그냥 죽게 내버려 뒀어야 했는데 괜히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. 나랑 비슷해 보이긴 뭐가 비슷하게 보여. 고맙다는 말 같은 건 바라지 않아도 오랜만에 사람이랑 얘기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내 인생이 그렇지 뭐. 좋은 일이라는 게 있을 리 없지. 다시는, 다시는 사람 같은 거 구하지 않을 거야. 배신당할 짓 같은 거 다신 안 할 거야.